자, 이번에 안내해드릴 차량은 이십삼 년도 일월에 등록이 된 GV80 차량인데요. 어, 이 점 오 터보 사륜 차량입니다. 가장 중요한 건 이 차량의 출고 가격이 구천이백팔십팔만 원 출고 가격이에요. 굉장히 비싼 차량이죠, 국내 차량 중에서는. 그리고 추가적으로 들어가 있는 옵션이 이천구십만 원 정도 추가 옵션이 들어가져 있습니다. 옵션을, 필요한 옵션들은 다 넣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말 그대로 완전 풀옵션인데 빌트인 캠 같은 그런 거 이제 빠져 있는 거 빼고는 거의 옵션은 다 들어가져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간단하게 이 차량의 먼저 그 외판은 일반 블랙이라든지 화이트면 참 좋았을 텐데 그 버건디 와인에 가까운 컬러라고 보시면 될 것 같으세요. 내부 같은 경우는 이제 뭐 이 대시보드 같은 경우는 브라운에 가까운 그런 컬러를 가지고 있고, 그리고 시트는 약간 녹색 계열, 녹색 계열에 가까운 그런 시트를 가지고 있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파노라마 선루프가 준비되어져 있습니다. 드라이빙 어시스트 패키지라고 해갖고 안전에 가까운 그런 옵션이 들어가져 있다고 보시면 되고요. 뭐 내비게이션 기반, 운전 스타일 기반, 뭐 이런 그 smart cruise, adaptive cruise까지 들어가져 있고요. 안전에 관련된 차선 이탈, 전방 추돌 방지, 뭐 후측에 이제 그 후방 가다가 너무 가까워지면 자동으로 정지가 되는 그런 뭐 안전에 관련된 그런 옵션들이 다 추가되어 있다고 보시면 되고요. 렉시콘 사운드로 추가를 했고요. convenience 패키지라고 해서 이 나파 가죽 시트, 에르고모션 시트, 에르고모션 시트라고 해서 이제 안마, 흔히 쉽게 안마라고 말씀드리는데 장거리 운행하게 되면 스트레칭까지 이렇게 할 수 있게끔 해주는 그런 옵션이 들어가져 있고요. 고스트 도어, 문이 열었다가 닫힐 때 살짝 걸치기만 해도 자기가 닫아주는 signature design selection, 이 나파 가죽 시트가 들어가져 있습니다. 프라임 나파 가죽이라고. 어, 그리고 또 이제 추가적으로 별도로 popular 패키지라는 게 있는데 고객분들이 좋아하시는 이제 옵션들만 모아놓은 그런 옵션이 따로 있거든요. 뭐 헤드업이라든지 이런 옵션들을 추가가 되어져 있고요. 총 합쳐갖고 약 이천구십만 원 정도의 추가 옵션이 들어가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 후측방 모니터라고 해서 이제 계기판에 나오는 그 옵션도 들어가져 있고요. 그 일 열에 뭐 열선 시트, 통풍 시트 당연한 거고, 어, 핸드폰 무선 충전 기능이 있는데 이 열에도 핸드폰 무선 충전 기능이 들어가져 있습니다. 그리고 열선 시트, 통풍 시트 다 들어가져 있고요. walk-in부터, 그러니까 옵션이라는 옵션은 다 들어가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around view는 기본적으로 들어가 있는 거고요. 이 차량 같은 경우는 가솔린 차량이에요. 흔히 요즘에 이제 가솔린 차량들을 많이 그 디젤 이슈 때문에 가솔린 차량을 많이들 타시는데, 반대로 역으로 생각을 하게 되면 가솔린 차량이 경매에 많이 나오게 됩니다. 그 이유가 바로 연비 때문이에요. 물론 이 정도 차량을 타시는 분들이시라면 굳이 연비에 대한 생각은 안 하실 수 있겠지만, 연비 생각 안 하고서 차량을 구매하셨다가 너무 이제 연비가 안 좋기 때문에 판매를 하시는 경우가 종종 있을 수가 있거든요. 특히 이제 카니발 같은 거, 그 디젤 이슈 때문에 이 휘발유 차량으로 신차를 출고하셨다가 후회하고 파시는 분들이 꽤 많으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꼭 참고를 해 주셔야 될 부분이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고요. 이 차량은 육 인승으로 출고가 되었습니다. 지금은 이제 이 열은 뒤에 다운되어져 있는 거고요. 앞쪽에 사 열만 지금 이제 승차를 할 수 있게끔 되어져 있는 거고, 제가 이 차량을 촬영하기 위해서 한번 요 동네를 돌았어요. 이렇게 시운전을 해봤는데 와, 차가 굉장히 좋네요. 솔직하게 제가 이 차를 주행을 좀 이렇게 넣었다 뺐다 하는 거 말고 주행을 실질적으로 해본 거는 처음입니다. 개인적으로 동네 한 바퀴 돌았으니까 장, 조금 이제 돈 거는 처음 주행을 해봤는데, 어, 타볼만 하다라는 생각이 드는데, 그래도 가장 걱정되는 건 연비겠죠. 이십삼 년도 일월에 등록이 되었고 실제 주행거리가 만 칠천 킬로미터밖에 주행을 하지 않았으니까 당연히 모든 보증이 다 사라져 있-, 살아 있고요. 뭐 이런 차량은 차량에 문제 생기면 저한테 얘기하실 필요 없이 그냥 공업사, 현대공업사 가서 무상으로 다 수리를 받으시면 되는 부분이고, 그냥 새 차 그대로입니다. 이런 차량을 많이 찾고 계신다라면 한번 추천을 드리는 부분이고요. 아무래도 감가가 꽤 많이 됐죠. 구천이백팔십팔만 원에서 이제 칠천만 원대 후반까지 지금 이 차량을 판매를 하고 있으니까, 어, 만약에 이런 차를 찾고 계신다면 무조건 오셔서 한번 보시는 거를 추천을 드리고요. 차 정말 좋습니다. 타볼만 하지 않을까 뭐 이런 생각이 들고, 이 차량의 판매 가격 제가 밑에 댓글란에 남겨드릴 거고요. 판매가 완료가 되게 되면 마찬가지로 판매 완료라고 댓글란에 남겨놓도록 하겠습니다.